안녕하세요. 59차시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학습 내용 보겠습니다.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를 이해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만 간단하게 다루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복습입니다. 삼각형의 닮음 조건에 대해서 한번 떠올려 볼래요? 몇 가지가 있죠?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SSS, SAS, AA 닮음의 총 세 가지 닮음 조건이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중에서 뒤쪽에 두 가지 SAS 닮음과 AA 닮음을 이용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내용에 대해서 먼저 다룰게요. 자, 지금 그림에 보이는 삼각형은 선분 AB의 중점인 M과 선분 AC의 중점인 N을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말 그대로 삼각형의 중점을 연결했죠. 네, 이렇게 삼각형의 중점을 연결했을 때 어떤 <clears throat> 결과가 나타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그 첫 번째입니다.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 지금 이 MN을 얘기하는 거죠. 이 선분은 나머지 한 변, 선분 BC를 얘기하는 겁니다. 선분 BC와 평행하고요. 길이는 BC의 절반이 됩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명에는 뭘 사용할 거냐면 증명에는 SAS 닮음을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럼 볼게요. 삼각형 AMN과 ABC를 비교를 할 건데 지금 변의 길이의 비는 1대 2가 되고요. 역시 1대 2가 되죠. 그래서 변의 길이의 비 두 개가 같습니다. 자, 마지막 각 A는 삼각형 AMN과 삼각형 ABC에서 모두 공통이죠. 그래서 하나의 각의 크기가 같죠. 자, 그러니까 무슨 닮음? SAS 닮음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닮은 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닮은 비는 방금 봤던 바와 같이 1대 2. 네, 닮은 비는 1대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닮은 비가 1대 2니까 당연히 MN과 BC의 길이의 비도 1대 2가 되리라는 것은 쉽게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즉, MN의 길이는 BC의 절반이 되는 거죠. 자, 이제 과연 평행한지를 볼 건데요. 이거 굉장히 쉽습니다. 자, 각 B를 보면 각 M과 둘이 크기가 같을 거예요. 왜 같죠? 왜 같아요? 당연히 같겠죠. AMN과 ABC는 서로 뭐라고 했어요? 서로 SAS 닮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닮음이기 때문에 닮음의 성질, 대응각의 크기는 같다라는 성질에 의해서 각 AMN과 각 ABC는 서로 크기가 같을 텐데요. 지금 AMN과 ABC는 서로 무슨 각 관계죠? 서로 동위각 관계에 있습니다. 동위각 관계에 있는데 동위각 관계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같을 때 MN과 BC는 서로 뭐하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면 증명 과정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삼각형 AMN과 ABC는 SAS 닮음이 된다는 거, 그리고 닮음비가 1대2라는 거, 그리고 닮음이므로 평행선과 동위각의 성질을 이용하면 이 아래의 두 가지 내용, 평행하고 길이가 절반이다라는 내용도 쉽게 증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좀 일찍 나왔는데요. 이 친구가 <laughs> 그림, 그림, 그림이라고 돼 있어요. 지금 이 그림 있죠. 이 그림이 머릿속에 들어와 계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한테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1번을 그려보세요, 혹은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 대해 설명하세요, 뭐 그려보세요 라고 하면 지금 이 그림이 바로 떠올라 주셔야 됩니다. 삼각형 그리고 두 중점 연결한 이 그림이 바로 떠올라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림도 그릴 줄 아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그 두 번째 내용입니다. 방금 전에 봤던 그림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어요. 지금 이 N은 AC의 중점이다라는 얘기가 있나요? 없나요? 네, 여기엔 없죠. 대신에 여기서의 조건은 M은 AB의 중점이 맞아요. 자, 그 다음 MN과 BC가 평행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중점 연결 정리의 두 번째 버전인데요. 일단 결과부터 볼게요. 삼각형의 한 변의 중점, 즉 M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중점을 지나고 다른 한 변, 여기서는 BC를 얘기합니다. BC에 평행한 이 MN, 이 직선은 나머지 한 변 AC를 얘기하겠죠? AC의 중점을 지난대요. 실제로 이 N이 결국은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 N이 바로 중점, 죄송해요. 펜 색깔이, 네, 이 N이 중점이 된다는 얘기죠. 자, 증명해 보겠습니다. 얘도 되게 간단해요. 자, 이번엔 AA 닮음을 이용할 건데요. 지금 AMN과 각 ABC는 서로 무슨 각 관계에 있어요? 네, 서로 동위각 관계에 있죠. 서로 동위각 관계에 있는데 MN과 BC는 서로 뭐하고 있죠? 평행하고 있죠. 평행할 때 동위각의 크기는 같다. 그래서 이렇게 같다 표시를 해줄 수 있고요. 그 다음 AMN과 삼각형 AMN과 삼각형 ABC는 각 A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각의 크기 몇 개가 같은 거예요? 두 개가 같은 거죠.
자, 그래서 무슨 닮음? AA 닮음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AM과 AB는 1대 2예요. 그러니까 닮은 B가 1대 2라는 얘기죠. 그러면 당연히 AN과 AC의 B도 1대 2가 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나머지 하나 NC도 1에 해당이 되겠죠. 즉, 이 N은 AC의 뭐가 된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바로 중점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증명 간단하게 해봤고요. 증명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두 번째 내용에 대한 증명입니다. 증명 과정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삼각형 AMN과 삼각형 ABC는 AA 닮음이고요. 닮은 비가 1대 2임을 이용하면 N이 중점이라는 것도 간단하게 증명이 가능합니다. 자, 역시 그림이 중요합니다. 지금이 눈에 보이는 그림이요. 이 두 번째 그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에 거랑 그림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두 개의 그림이 비슷비슷하니까요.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모르면 일단 외우자. 앞에서 제가 열심히 설명을 했는데 나는 옛날에 공부를 너무 안 해놔서 하나도 이해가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 만든 코너예요. 모르면 일단 외우자 코너입니다. 자, 모르면 일단 이 그림을 외우세요. 이 그림을 외웁니다. 자, 이 그림을 열심히 외우시고요. 이 세 개를 외우시면 돼요. MN과 BC는 평행, MN의 길이는 BC의 절반, MN, 삼각형 AMN과 ABC는 닮은 비가 1대 2, 이렇게 세 가지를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림과 함께 외우면 더 연결이 잘 돼요. 그러니까 그림과 꼭 같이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림, 그림, 그림. 네, 그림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자, 이번 시간 끝났어요. 다음 시간은 삼각형의 무게 중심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오늘 시청 확인 숙제는 중점 연결 정리 첫 번째 내용을 그림을 그리고 증명을 해오세요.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1번이 뭐였냐면 여기 써놨습니다. 제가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 MN을 얘기하는 거죠. 선분 MN은 나머지 한 변 BC와 평행하고 길이는 절반이다 라는 이 내용을 증명을 해오시면 돼요. 제가 영상 속에서 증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잘 따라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 강의에서 뵙겠습니다.